현재 시각은 새벽 2시 24분이고요. 영상 편집하느냐고 이제 지금 잘 거고, 내일은 일찍 일어나서 또 운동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새벽에 일이 안 가기 때문에 좀 늦게까지 편집했고요. 내일은 그래도 또 일찍 일어나서, 주말이지만 내일은 일찍 일어나서 하루 지장 없게 또 일찍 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제 영상 거의 다 마무리됐고요. 마무리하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 운동 가기 싫다. 마초 형님의 인스타에 들어가야 돼. 진짜 운동 가기 싫을 때 마초 형님의 인스타에 들어가서 마초 형님의 글을 읽으면 진짜 갈 수밖에 없어요. 운동을 가기 싫어도. 아, 가기 싫어. 가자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움직입니다. 현재 시각은 7시 51분이고요. 토요일 아침이고, 토요일 주말에는 헬스장이 8시에 오픈하기 때문에 새벽에 운동을 가고 싶어도 못 가고요. 그래서 어제 좀 늦게까지 편집을 하고 조금 자고 바로 운동 가려고 합니다. 사실 주말에는 진짜 헬스장 가기 싫은데, 요즘에 너무 헬스장 가기 싫은데, 일어나면 너무 가기 싫은데, 그럴 때마다 제가 이 마초 형님이라는 야생마라는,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유튜브에서도 송면주님이랑 같이 합방하고 그 야생마 형님이라고 인스타에서 마초라고 진짜 멋있는 분이 있거든요. 제 롤모델이거든요, 그분이. 그분 피드 보면서 글 읽으면서 누워서 많이 생각합니다. 진짜 다시 마음을 다잡고 헬스장 가자. 저는 이렇게 막 보면서 생각하면서 약간 마인드 잡고 다시 일어나서 헬스장 가거든요. 주말에는 조금 사람들이 아, 좀 쉬어라, 좀 늦게 가라 막 이렇게 말하는데, 진짜 하루 쉬면은 더 가기 싫고, 또 늦게 가면은 하루가 이렇게 있는데 그 하루에서 그 운동 시간이 빠져버리니까 너무 아까운 것 같아서 그냥 아싸리 그냥 일찍 해갖고 주말에 영향이 하나도 없게끔 약간 이렇게 계속 운동하는 편이거든요. 그렇게 하시면은 되게 편해요. 아침에 운동해버리면 그날 하루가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서 쉬기만 한다 그래도 마음이 편하잖아요. 내가 운동하고 왔으니까. <laughs> 약간 이렇게 저는 그래서 제가 운동을 계속 꾸준히 하는 걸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. 그래서 아무튼 오늘도 마초 형님 인스타 보면서 많이 자극받았고, 펌핑제 먹고, 오늘은 등 운동하는 날이거든요. 내일은 또 곧 오픈하니까 얼른 1등으로 헬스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